산행을 하는 도중에 고구마처럼 생겼고 돼지 똥처럼 생겼는 이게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 도중에 땅속에 있어야 할 복령이 이렇게 밖에 나와 있었습니다. 이번 태풍으로 인해서 흙이 떠내려가고 이 복령이 밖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게 복령입니다. 복령. 복령. 이것이 복령입니다. 근데 좀 복령이 좀 썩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안을 봐야 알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오늘 산행 중에 소나무에서 나는 복령을 발견했습니다. 복령 옆에 이렇게 지렁이도요, 지렁이, 아주 큰 지렁이가 <laughs> 지렁이가 엄청 큰 지렁이네. 엄청 큰 지렁이가 있네. 그 좋은 산삼 옆에도 지렁이가 잘 있듯이 있습니다. 산삼을 캐다 보면 꼭 지렁이가 한 마리씩 나옵니다. 근데 오늘 복령 옆에도 요 지렁이가 요래 있네요. 지렁이. 오늘 지렁이 좀 특이한 놈이네요. 복령을 발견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산행을 진행하겠습니다. 산행을 하는 도중에 잔나비 불로초를 발견했습니다. 참나무에 나가 있는 잔나비 불로초입니다. 지금 아직 어린 잔나비 불로초인데 상당히 이 버섯이 좋은 버섯입니다. 참나무에 나는 버섯 중에 이렇게 물론 상황버섯도 있지만 잔나비 불로초도 상당히 약성이 좋은 버섯입니다. 소나무에 나는 것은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라고 합니다. 참나무에 나는 것은 잔나비 불로초라고 합니다. 모양이 좀 다르지만 약성이 둘 다 좋습니다. 상당히 지금 요 버섯이 약성이 좋은 버섯입니다. 특징을 보면 이렇게 여기가 테두리가 이렇게 하얀 테두리가 이렇게 있고, 이 버섯은 엄청 성장을 합니다. 계속해서 다년생으로 계속해서 여름에 성장을 하고 또 계속해서 성장을 합니다. 이 버섯은. 그래서 요래 보면 요 부분이 하얗고 요 부분이 좀 어떻게 보면 나무색하고 거의 비슷하죠. 중간에 이렇게 약간 짙은 갈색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 잔나비 불로초는 말굽형도 있고 타원형도 이렇게 있습니다. 타원형도. 지금 여기에 이 버섯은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데 더 이상 성장하기가 좀 밑에 나무가 그렇게 좋은 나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요 정도에서 성장이 멈춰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잔나비 불로초입니다. 밑에 그 부분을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이 부분을, 자, 초점이 잘 안 잡히네. 예. 이 부분을 자세히 보십시오. 요 부분을 자세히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잔나비 불로초를 봤습니다. 다시 산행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행 중에 산삼을 발견했습니다. 산삼 사구를 발견했습니다. 좀처럼 보기 어려운 사구입니다. 산삼. 먼저 요 잎을 보면 벌레들이 다 지금 깔아먹고 일부는 잎 전체가 요거 여기가 5행 5장이죠. 5장, 5장. 여기도 5장인데 여기도 5장인데 지금 일부는 벌레가 먹고 여기에도 5장이었습니다. 5장이었는데 벌레가 먹고 떨어진 것입니다. 여기도 5장이었는데 일부는 여기는 벌레가 먹고 나머지는 지금 달려 있습니다. 지금이 전체로 보면 한 줄기에, 하나의 줄기에 올라와서 이렇게 가지가 4개로 번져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지가 하나이면 이렇게 돼 있으면 1구라고 합니다. 요래 2개 있으면 2구라고 합니다. 3개 있으면 3구라고 합니다. 4개 있을 때 4구라고 합니다. 그런데 3은 처음에 씨가 떨어져서 발화될 때까지가 보통 2년, 3년씩 걸립니다. 그러면 처음에 3이 올라와서 처음에 올라올 때는 3행으로 올라옵니다. 잎이 3장입니다. 3장. 잎이 3장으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3장. 그 다음에 올라오면 잎이 5장 올라옵니다. 잎이 5장. 그러면 1구인 상태에서 벌써 최소 3, 4년이 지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또 이렇게 2구에서 2구, 1, 2구에서 잎이 3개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벌써 또 1년이 지나고, 그 다음에 2구에서 잎이 5개가 열립니다. 그게 벌써 최소 4년, 5년, 6년이 되겠죠. 그러면 이 4구라면 최소 몇 년이 되겠습니까? 제가 추정을 해도 대략 10년은 최소 뭔가도 10년 이상이 된 것입니다. 10년 이상을 이곳에서 삼이 자랐다고 할 수 있겠죠. 최소 10년입니다. 여기에 예전에 제가 이곳에서 잔나비 걸상과 산삼을 캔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요 지역이 똑같은 지역이었는데 그 이후에 그 해는 이 산삼이 자라지 않았는 것 같습니다. 그 해는 제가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러면 그 해는 동면을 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1년을 동면을 했다면 최소 11년을 잡을 수가 있겠죠. 최소 11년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한 15년 정도는 되지 않았겠나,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아무튼 오늘 좋은 삼을 발견하게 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삭대도 굉장히 괜찮고 좋고, 벌써 4구라면 이 삭대가 굉장히 길어집니다. 삼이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4구 발견하고, 그리고 예전에 제가 발견했는 그 바로 옆에 잔나비 걸상이 그대로 또 하나가 자라고 있습니다. 잔나비 걸상이, 자, 여기에 잔나비 걸상. 자, 요거를 한번 보십시오. 소나무 잔나비 걸상입니다. 여기 이걸 좀 잘라버리고, 자, 여기 자라고 있는 소나무 잔나비 걸상입니다.
소나무 잔나비 걸상은 소나무에서 자라는 어찌 보면 불로초라고 할 수 있겠죠. 그만큼 소나무 잔나비 걸상이 굉장히 약성이 좋고 이 부분을 요 정도씩, 요 정도씩, 요 정도씩 잘라서 요 정도 되도록 잘라서 요런 정도를 한 두 개 정도, 요 정도만 해서 잘라서 감초 하나 넣고 물을 끓여 먹으면 상당히 향이 좋습니다. 소나무 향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 잔나비 걸상과 산삼 사구를 동시에 발견을 했습니다. 또 산행을 시작할까 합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오늘 산행이 여기서 끝마쳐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삼 사구와 잔나비 걸상을 발견하게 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